네, 태근아.
태근아.
아니, 태근 엄마 물어. 태근 대답하지. 태근아.
네.
엄마가 무조건 사랑해, 알았지?
네.
그럼 엄마가 돈 없은데?
사랑해.
엄마 요리 하지 않으면 어때?
사랑해.
엄마가 장난감 안 사준 때도?
사랑해.
엄마가 TV 안 틀어준 때도?
사랑해.
아이고, 너무 잘하고 있어. 엄마 사랑해 표현해줘봐.
사랑해.
어떻게 나 사랑해.
사랑해.
양손이지, 양손로. 사랑해 말로지.
사랑해.
누구 사랑해?
엄마 사랑해.
우리 집에서 태근이 제일 사랑하는 사람 누군지?
엄마.
엄마 제일 사랑해.
엄마 사랑해.
그럼 우리 집에서 제일 예쁜 사람 누군지?
태연이.
야! <laughs> 제일 예쁜 사람 다시 누군지?
태연이.
에이야, 엄마지. 아니야? 세연이 지금 제일 예뻐요?
응.
알았어.